안녕하세요. 스카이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도 너무나 오래 기다렸는데 오늘 드디어 제가 차를 사러 가볼 겁니다. 제가 처음 차를 사러 가려고 했을 때가 여름이었었는데 그때 조금 이제 차를 사는 과정에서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차를 구매하지 못했죠. 그러고서 이제 이렇게 된 이상 좀 더 알아보고 좀 마음에 드는 차로 좀 사야겠다 하는 와중에 제가 또 이사를 하게 돼서 그러면 이사 정리가 어느 정도 좀 되고서 차를 사야겠다 하다가 저희 집 강아지가 아파가지고 또 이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서 기다렸죠. 이제 아이가 좀 회복하면서 이제 나아지기를 기다리다가 드디어 오늘 그날이 왔습니다. 일단 제가 첫 차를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를 살 때는 뭐가 필요한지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이 도장이랑 신분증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잘 챙겼고, 그럼 바로 저의 인생 첫 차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누구신데 여기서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어.
<laughs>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정답 구준표?
좀 빨리 해, 똥 싸기 전에.
<laughs> 화장실에 배변패드 있어.
저는 작아.
많은 분들께서 걱정해 주셨는데 우리 바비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퇴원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바비 인사해. 이모 삼촌들이 얼마나 일침 걱정했다고. 자, 엄마 갔다 올게. 바비 가. 뭐 먹까? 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엄청 추웠거든요. 와, 이제 한겨울이다 막 이럴 정도로 오돌도돌 떨 정도로 많이 추웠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18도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좋아요. 너무 좋은 가을 날씨예요. 뭐야?
비타민.
오, 이거 그거 아니야? 비타민계의 에르메스?
그래? 몰라.
좋은 거야. Thank you. 뭘 가져오신 거예요?
땅콩.
역시 차 사러 갈 땐 땅콩이지.
<laughs> 반드시 먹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그거잖아. 용기 열매.
어.
차 사러 가기 전에 긴장되니까?
내가 항상 먹어야 돼. 나 그 집에 한 2kg씩 사나.
맞아. <laughs> 땅콩만한 게.
다람쥐만큼 처먹어.
제가 아침에 열을 재보니까 한 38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하는데도 막 눈이 너무 뜨거울 정도로 몸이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이 차 사러 가는 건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더 이상 미루면 안 된다 <laughs> 해가지고 울면서 화장하고 나왔는데 오늘 꼭 마음에 드는 차 잘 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너 그거 알지?
응?
램프의 요정 지니 알아?
그 다이로젤지니?
아니 그냥 그런 램프의 요정 지니 알아?
약 700m 앞
알아.
근데 이제 램프의 요정 지니가 파란색이잖아.
어진교차로에서 우회전하세요.
어.
근데 노란색이면 뭐게? 황진이, 황진이, 황황. <laughs> 야, 야, 닫어. <laughs> <laughs> 황진이, 황진이, 황, 황, 황.
내려.
아, 알았어, 가, 빨리 가. 아, 알았어, 채 세우지 마.
50km 과속 하세요.
그럼 진짜 재밌는 거, 아니
내려.
약
진짜 재밌는 거
내리라고.
800m 앞 우회전하세요.
봐봐. 말이 해를 보면 그냥 해본 말이야.
다른 도로로
그 내리라고. 내리라고. 뭘 잘못 먹은 거야? 먹으면 안 될 걸 먹은 거야?
아니, 차 사러 가서 신나서 그렇지. 너가 내 이 마음을 알아?
스트레스 받네. 스트레스 받네.
<laughs> 황, 황, 황.
저런 늙은이가 조심하라가지고.
야, 그럼 너가 해봐. 재미난 거 해봐.
보통 젊은이들은 그렇게 재미난 거라고도 안 해.
재채기. 알았어, 그러면은 이거 할게.
조용히 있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전기줄에 참새 5마리가 있었다? 그 중에 네 번째 새가 혀가 짧아. 사냥꾼이 총을 쏴서 한 마리를 죽였는데 몇 번째 새가 죽었을까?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첫 번째 새가 총알이다 피해! 그래서 두 번째 새가 총알이다 피해! 세 번째 새가 총알이다 피해! 네 번째 새가 콩알이다 피해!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laughs> 이래갖고 다섯 번째 새가 콩 받아 먹으려다가 죽었어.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알았어, 가. 아, 긴장되네. 똑똑하고 들어가야겠지?
신발 벗고.
<laughs> 신발 벗고?
신발 벗고 예의 차려서 들어가라.
차가 되게 긴데?
그래.
헉, 와, 되게 좀 뭔가 미래지향적이야.
어.
와, 근데 이거 좀 세련됐다.
얘는 눈이 세로잖아.
아, 그러네.
그랜저 눈이 가로잖아.
와, 근데 이것도 되게 길다.
얘가 전장 몇이지? 얘가 그랜저랑 사이즈 똑같네. 5m 50.
아, 그래. 어쩐지 되게 길어 보였어.
얘는 22년식.
아, 와, 근데 이것도 괜찮다. 이렇게 보니까.
블랙 그릴이 예쁘네.
근데 난 여기에 검정색 하고 싶어.
블랙?
어, 맞아.
차는 블랙 예뻐.
풀 체인지 된 그 셀토스는 이 그릴이 뭔가 그 전투적으로 생겼었어, 좀.
좀 더 네모나지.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앞에도 이 경사진 부분이 조금 더 각진 느낌?
아. 아.
이렇게 좀 세워진 느낌이라서 시야가 좀 더 넓어진다고 했었어. 내가 찾아봤을 때.
응, 맞아.
저거 마음에 드네.
뭐?
저렇게 이렇게 일자로 된 거?
파노라마?
내비게이션?
저게 반으로 나누지. 저기가 클러스터 그 계기판, 여기가 저거 내비게이션.
아, 이 각지고 투박한 걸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네모나게 좀 더 됐으면 좋겠다 이거지. 조금 더 부드럽게?
좀 일체형식으로.
응응응응.
아래 등급 가면 여기 불 끊긴다. 여기 안 나와.
아, 진짜? 그럼 이건 옵션으로 추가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상위 트림으로 가면 이게 자동으로 추가가 돼 있는 거야.
트림 차이를 이걸로 한 거야?
응. 티를 낸 거지.
아, 딜러분이세요, 여기? <laughs> 잘하시네요. 복장도 그렇고 꽤 좀 여기랑 잘 어울리시는데.
안 살 거면 나가요.
혹시 황진이세요?
안 살 거면 나가시라고요.
다 이루어질지니. <laughs> 직원분께서 편하게 열어보셔도 된다고 해서 한번 편하게 열어볼게요.
오, 트렁크는 일단 저 우겨 넣어가지고 차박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다 펼쳐지는 건가? 오, 트렁크 오픈이랑 close는 이렇게 좀 직관적이고 좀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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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근데 확실히 내가 저번에 그 그랜저 타봤을 때랑 그 느낌이 좀 다르다.
그랜저 비하 발언하는 거야?
아니, 그것도 좋긴 했는데 뭔가 그 착석감이 다르다고.
내 차야. 나 그랜저 차주야. 조심해줘.
<laughs> 뭔가 더 라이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좀 좁은 느낌이 안 들지 않아, 그렇게?
아니지, 나한테는 이 공간이 조금 좁지.
넌 어차피 핸들 여기 바짝 붙여서 그거 운전하던데?
아니, 이 공간. 그랜저는 여기도 비어있잖아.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뭔가 편안한 느낌이 있어. 몸에 착 감기는 느낌?
그냥 누나가 쥐방울만 해서 그래.
아, 그치? 나는 솔직히 좀 이렇게 너무 큰 차는 부담스럽고 딱 나한테 좀 맞는 느낌의 차를 탔을 때 안정감이 드는 것 같아.
응.
근데 이게 딱 좋은 것 같아. 사실 나는 이 컬럼이 나한테는 익숙하지가 않잖아.
그치?
뭐 물론 나는 이게 첫 차니까.
이것도 익숙하진 않잖아.
그치? 첫 차니까 모든 차가 나의 첫 기준이 되겠지만 엄마 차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차가 이런 거였으니까 이게 좀 더 익숙하단 말이지, 나한테는.
응.
어, 이건 그건가? 자동 충전 그거 하는 거?
자동 충전은 없는 것 같아.
그냥 뭐 이런 게 뭐 그런 거 놓는 데인가?
응. 송판구.
송판구. <laughs> 여기 송판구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위에.
어디? 아, 여기도 있구나. 뭔가 약간 클래식함과 현대적인 게 어우러진 느낌이다.
뭐 나쁘지 않아.
이쁘네. 한번 뒷좌석 가보자. 내가 지금 의자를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뒷좌석이 굉장히 넓네. 근데 원래 SUV가 아니, 너 차랑 이 차랑 비교하면 안 되잖아.
<clears throat> 누나 내 차 뒷좌석 안 타봤지?
일단은 그 다르니까. 아니, 요 정도 넘으면은 충분한 거 아니야?
아, 충분은 하지.
얼마나 넓게 쓰려고 하려고?
충분은 하지.
근데 이거를 지금 다 접을 수 있는 거지?
예?
어, 차야.
앞으로?
어.
어.
그러면 눕힐 수 있는 거네, 셀토스는?
어.
그럼 차박도 가능하겠네.
왜 집을 놔두고 밖에서 자? 차박을?
아니, 그 로망 있단 말이야. 근데 요 정도면 너도 충분하네.
이걸 못하잖아.
뭘?
발 동동 구르기를 못하잖아.
발 동동 구르기를 왜 해?
알아서 할게요.
너 아까 5번째 세지? 통알로 쏜다.
아니,
<laughs> 여기 안 열리나?
열리는 게 있을 텐데?
이것도 그냥 깔끔하다. 뭔가 군더더기 없이.
굳이 필요 없는 건 없는 게 나아.
맞아, 맞아. 일단 차 문도 부드럽게 열리는 것 같고.
나는 궁금한 게 이게 지금 2003년식이었나?
2000 왜 자꾸 20년을 까먹는 거야?
지금 풀 체인지 준비 중인 거잖아.
음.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 나는 그게 궁금한 거지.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 들어보고 결정을 한번 해보자. 선생님, 저 셀토스를 사고 싶거든요, 지금. 근데 풀 체인지가 된다고 들어서 어떤 것들이 좀 풀 체인지가 되고 체인지가 되는 건지 좀 보고 결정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체인지는 일단 내년 예정이니까
아, 내년 몇 월 달쯤에 돼요?
정확히는 정보는 몰라요.
아, 그래요?
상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내년에 나오긴 할 건데 아마 하반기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요.
네. 하반기요? 아, 그래요?
하이브리드가 추가가 될 거기 때문에 만약에 하이브리드 모델을 생각하신다고 그러면 조금 고민을 해볼 필요성도 있긴 하죠.
아, 하이브리드. 아, 아, 기존 모델은 하이브리드가 없고요.
없어요.
아, 아.
가솔린 전용이에요.
구매를 하면은 얼마 정도 걸릴까요?
지금 현재는 납기가 6, 7주 정도 잡으셔야 돼요.
6, 7주요? 아,
그 유장막 같은 거 이제 씌워진 거를 이제 사진을 찍은 거를 일단 뭐랄까 이제 뭐 포토샵 같은 걸로 살짝 이제 좀 벗겨낸다거나 뭐 자기가 좀 그려가지고 일단 좀 넣는다거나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많이 유통을 시키죠.
네네. 네.
그런 것들을.
아,
근데 이제 실제 그렇게 나오냐? 그거는 사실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발매가 되기 한 석 달 전쯤에 사전에 이제 뭐 이미지 렌더링이라든지 이런 거 확인시켜주고 뭐 사전에 또 이제 교육도 받고 실차 점검도 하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사전 예약을 받으면서 이게 차가 풀리는 거지, 절대 미리 뭐 원지를 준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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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럼 지금 기존 셀토스로 한번 견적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선루프도 뭐 일단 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넣으셔도 좋기는 하겠지만 굳이 넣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전 굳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욕심 낸다 그러면 여기까지.
음,
그러니까 얘는 일단 기본 트렌디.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시그니처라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아, 확실히 예쁘긴 하네요. 이게 더.
라이트도 좀 다르고, 그러니까 내장도 보면 이렇게 이제 블랙으로 들어갈 거니까.
음,
그러니까 시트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기본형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시그니처 라인하고 또 다른 게 요거 이제 변속기.
아,
그러니까 이제 기본형 트렌디급은 그냥 기존에 봐왔던 PRND 해가지고 내리는 타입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식 변속기 요게 들어가는 거죠.
아, 어,
만약에 이제 트렌디급 라인으로 가면 요렇게 기어가 요렇게 옛날 것처럼 보이죠.
아. 그 옛날 정말 그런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네요. 풀 체인지 된 거랑은 많이 차이 날까요, 선생님?
지금 현재에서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오픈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들도 뭐 알아봐야 여기서 이제 뭐 검색해보는 거 있잖아요. 셀토스 풀 체인지 해가지고 나오는 거.
아, 사장님들도요?
예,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풀 체인지 되는 거는 내년 하반기에 나온다는 거죠? 상반기가 아니라.
하반기에 나올 것 같아요.
상반기가 아니라. 그럼 많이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 풀 체인지는.
어.
사실 새 거에 대한 그런 정보는 아무것도 없어요.
음.
아,
모든 게 다 베일에 쌓여 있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 앞전에 현대자동차 문제가 생겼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저기 촬영 협조를 하게 되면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고객님들이나 뭐 저희들이나 해가지고 안 나오는 방향으로 뭐 안내를 해드려라.
네네. 안 나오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런 뭐 내부적인 그런 지침은 좀 있어서 일단 뭐 순간적으로 당황스러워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제대로 전달이 됐는지도
네. 그쵸, 그쵸. 아, 그랬구나.
음.
모르겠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저희가 뭐 카탈로그 책자도 없고, 예,
아, 감사해요. 아.
아, 네, 그쵸.
저희들도 답답해요 진짜.
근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만족스러운데요. 이번 주 내로 한번 이거 체인지로 할지 아니면 이거 기존 걸로 할지 고민 한번 해보고 선생님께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핸드폰으로 전화를 주십시오.
네네, 이걸로 드리면 될까요?
예, 왜냐면 이제 매일 바뀌어요.
아, 그러시구나.
음.
오기 전에 한번 여기로 연락을 드리고 올게요.
예, 연락을 주시면 뭐 시간 맞춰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드려요. 오늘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laughs> 우선 오늘도 이렇게 차 계약은 못하고 왔고, 근데 지금 기존 모델로도 조금 충분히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거 이번 주까지만 딱 고민을 해보고 한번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
감사합니다. 아, 자랑해야지.
<laughs>
원래 저희는 핸드드립 전문이 핸드드립이 맛있어요. 더 맛있어요.
그럼 다음에 핸드드립 먹으러 와야겠다.
예, 한번 내가 좀 이렇게 산미를 안 좋아하고 진한 걸 싫어하는데 진하게 주면 나하고 안 맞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원액 1대1, 2대1, 3대1, 4단계 에스프레소 잔에 시음을 해놔요. 그래서 온도 수율에 따라 맛이 다 바뀌어요. 그래서 그걸 시음하신 다음에 이제 잔에다 옮겨드려놔요.
고객 맞춤 커피네요.
예, 그래서 이제 바쁠 때 오시면 이제 드신 분들은 1대1 해주세요, 2대1 해주세요. 그렇게 해요.
음.
그럼 다 맞춰서 나가요.
오랜만에 맛있는 커피 발견해서 기분 좋아졌어요.
아유, 저희 감사드리죠.
<laughs> 잘
<laughs>
아유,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또 올게요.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근데 맛있다, 그치?
나 저분 알아.
왜?
응?
유명하신 분이야?
커피 1세대죠.
아, 진짜?
응.
헉, 봤지? 내가 왠지 커피 장인이실 것 같다. 저기 가자고 했잖아.
그래서 딱 보자마자 내가 웃었잖아.
아, 근데 이 차랑 뒷자리를 비교를 하면 안 되지.
왜?
일단 가격이 달라서?
어차피 뒷자리 타서 불편한 건 내가 아니야.
응. 이거 왜 챙겼냐?
뭐?
도장.
어.
<laughs> 나 오늘 계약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거 마음이 급했다. 나 이거 가져왔잖아. 이거 도장. 과연 스카이는 무사히 차를 잘 살 수 있을까요?